합리적인 쇼핑을 원하는 소비자를 위한 필수 정보를 쇼핑 애니타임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최근 가장 높은 평점과 믿을 수 있는 후기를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가격 확인까지 바로 확인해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튼튼하고 깔끔한 디자인의 피라모니 우산꽂이 세트는 조립 필요 없이 바로 사용 가능해요. 다양한 사이즈의 우산을 쏙 넣을 수 있어 공간 활용도 최상. 착한 가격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4위입니다. 에이스 우산꽂이 24구는 튼튼하고 넉넉한 크기로 장마철에 특히 유용합니다. 깔끔한 디자인으로 우산을 정리하기에 최적이며 세척도 간편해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올리빙 도트 모듈 우산꽂이는 실용적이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어요. 비 오는 날에도 바닥이 깔끔하게 유지되어 손님들 편의성이 높아지는 스마트한 아이템입니다. 2위입니다. 올리빙 도트 모듈 우산꽂이는 확장 가능하고 물빠짐 기능이 뛰어나 가게를 깔끔하게 유지해줍니다. 심플한 디자인으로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 실용성과 세련미를 동시에 갖춘 아이템입니다. 1위입니다. 코멧 홈 철제 메쉬 우산꽂이는 튼튼하고 통기성이 좋아 흠잡을 데 없는 디자인입니다. 가성비가 뛰어나며 우산 정리가 쉬워집니다. 만족도가 높아 추천합니다.